돈 없으면 나가세요.
접수 직원이 노인에게 소리쳤습니다. 밤 9시 병원 로비. 낡은 패딩을 입은 노인이 힘없이 의자에 앉았습니다. 모두가 외면하는 순간 신입 간호사 지민이 다가갔습니다.
어르신, 제가 도와드릴게요.
자신의 카드로 치료비를 냈습니다. 이번 달 월세도 못 낼 판인데. 다음 날 부장 간호사한테 불려갔습니다.
당신 미쳤어요? 노숙자한테 쓸데없이 병원 이미지 생각 안 해요?
하지만 이틀 후 그 노인이 정장을 입고 나타났습니다.
나는 이 병원 재단 이사장입니다.
그리고 CCTV를 확인한 순간 모든 것이 뒤집혔습니다.